안녕하세요. 이비인후과 전문의 동원입니다. 그 오늘은 좀 편하게 우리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저는 병원 개원이다 보니까 휴가를 길게 못 써요. 그래서 이번 설 연휴를 맞이해서 가족 여행을 한번 사 박 오 일로 계획하고 있는데, 이때 이제 또 중요한 거, 우리가 약을 챙겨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여행 갈 때 보통 준비는 다 우리 와이프가, 우리 제이인 와이프님이 다 해주시는데, 제가 하는 유일한 딱 한 가지, 약 챙기기. 그래서 오늘은 이비인후과 가족을 어떤 약을 준비하고 여행을 떠날까요? 요거에 <laughs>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우리 어른들이야 참을 수 있지만, 우리 귀여운 아들 둘 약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아들이 둘이 있는데, 한 명은 일곱 살, 한 명은 네 살 이렇게 했는데, 첫째가 좀 잘 아파요. 특히 여행 가면 열도 많이 나고 기침도 하고. 근데 둘째는 뭐 잘 아프진 않는데, 그래서 보통은 좀 첫째 위주로 약을 어, 챙겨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너무 이렇게 뭐 의학적인 내용은 아니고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도 들어가 있는 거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챙겨야 될 거는 이제 뭐 이런 약 가방이 필요하겠죠. 보통 좀 큰 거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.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요 온도계, 온도를 탁 이렇게 잴 수 있어야 어, 내가 진짜 열이 나는지 혹시나 아픈 척 하는 건지 밖에 나가기 싫어서 뭐 이런 걸 파악할 수 있을 것 같고, 우리가 이제 온도를 알 수 있어야 이제 해열제를 먹일지도 알 수 있어요. 보통은 이제 해열제는 애가 좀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삼십팔 도 이상이 되면 약을 먹는다 생각하면 좀 편할 것 같고요. 어, 삼십팔 도가 좀 넘어가도 애가 많이 안 힘들어하면 좀 지켜볼 수는 있어요. 그래서 해열제는 뭘 챙기는 게 좋냐? 우리 병원에서 산 것도 좋지만 국룰이죠. 이 챔프 시럽, 챔프 시럽을 요런 거, 챔땡 시럽, 네, 요런 걸 챙기는데, 보통 두 가지를 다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열이 막 삼십구 도까지 나면 이 두 개를 교차 복용을 해야 되고, 콜대원 키즈에서 나온 이제 부루펜도 있고 여기 챔프에 나와서 부루펜도 있는데, 두 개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부루펜, 진통도 되고 해열도 되고 소염도 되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. 이거 빨간색은 단순히 그냥 진통 해열만 됩니다. 소염은 안 돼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면 두 개를 같이 먹이면 도움이 더 크게 돼요. 이렇게 이렇게 같이 먹이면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가끔은 열이 막 많이 나고 힘들어하면 두 개를 같이 섞어서 주는 경우도 있고요. 보통은 두 가지를 교차 복용, 두 시간 간격 교차 복용하면 좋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챙기면 좋아요. 이게 그냥 그 우리 페트병에, 일반 요런 페트병에 싸가면 비행기에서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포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. 음, 이 해열제는 중요한 게 용량이에요, 용량. 어, 왜냐면 이제 약을 줘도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거 보통 대부분은 뭐 용량을 덜 줘서 그런 거예요. 음. 우리 애기가 이십일 킬로그램다. 보통은 팔에서 구 밀리미터의 이 푸른색 부루펜 성분의 약을 줘야 떨어져요. 어, 그래서 물론 많이 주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약 사면 들어있는 약 사용 설명서 혹은 네이버 검색하면 그 사용 설명서에 약 용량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서 주는 거 어, 필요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챙겨야 될 게, 애들은 기침하잖아요. 기침약 챙겨야 됩니다. 기침약. 이제 그 해열제는 이렇게 넉넉히 넣어 주겠습니다. 두 번째 기침약. 이제 요 기침약 좋아요. 콜땡원 키즈코프 시럽 되게 잘 들어요. 어, 잘 듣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용량 잘 지켜야 되고요. 근데 이거는 효과가 딱 기침을 멈춘 효과예요. 기침을. 그래서 가래를 없애거나 진짜로 뭐 축농증이나 폐렴 있을 때는 그때 먹을 때만 기침을 덜 나게 하는 거지 가래를 없애는 효과가 조금 적어요. 그래서 이거, 이거만 챙기는 것도 좋지만 조금 욕심이 나면 어, 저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, 병원에서 처방받은 시네추라 이런 색깔 먹어봤죠. 애들도 잘 먹고 그리고 부작용도 거의 없는 시네추라 시럽을 같이 처방받아서 가면 좀 더 낫지 않을까. 얘는 가래도 없애주는 효과가 있어요. 이게 좀 어려운데 기침을 없애주는 효과, 가래를 없애주는 효과가 있는데 두 가지 같이 쓰면 좋을 수가 있다. 그래서 두 가지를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제 가서 배탈이 날 수 있고 뭐 울렁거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위장약, 위장약 필요한데, 보통은 위장약은 그 약국에 유명한 게 두 개 있어요. 베나치오 키즈 혹은 백초 이런 거, 그거 사가시면 돼요. 줘보니까 애들이 좀 맛없다고 잘 안 먹긴 하던데 이거 그냥 편하게 약국에 사가시면 될 것 같고, 좀 여행 전에 병원에 갈 수 있다, 뭐 처방을 받을 수 있다 하면 포리부틴 드라이 시럽 처방받아서 가져오면 어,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그게 웬만한 뭐 장염이나 위장관 운동 조절제가 잘 듣기 때문에 음, 그것도 가져가시면 좋다. 근데 맛은 뭐 그것도 완전히 좋진 않습니다. 어, 그러면 지사제 이런 거는 따로 안 챙겨가냐? 사실 저는 지사제는 어, 잘 챙겨가진 않아요. 설사가 이제 양상에 따라 치료법이 달라요. 어떤 거는 쭉쭉 내보내줘야 되는 설사도 있거든요. 이게 감염이 됐을 경우에는. 그렇기 때문에 지사제를 써서 그게 속에 있다면 더 문제가 될 수 있기에 저는 지사제는 꼭 추천을 안 드리고, 제일 좋은 거는 설사가 심하면 안 먹여야 돼요. 금식이 제일 중요하다. 금식이 중요하고 아까 받은 그냥 위장약들을 좀 먹이고 탈수가 안 되게 어, 좀 보리찬물이나 어, 믿을 수 있는 어, 생수물을 좀 끓여서 애기한테 계속 탈수가 안 되도록 해주는 게 어, 설사했을 땐 더 중요하다. 지사제를 꼭 먹는 거는 추천을 안 드린다. 어, 물론 제 생각입니다. 음. 다음으로는 이제 또 음식을 먹거나 또 햇빛 혹은 모기 심하게 물리거나 해서 두드러기 생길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갑자기 꽃가루나 환경이 바뀌어서 먼지 때문에 비염, 콧물 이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두드러기 혹은 비염약을 챙겨 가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항히스타민제, 뭐 유명한 거 있죠. 시자렉 이런 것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피부에 나는 거는 먹는 걸로 즉각적 효과를 볼 수 없어서 두드러기가 났을 때는 크림을 바르는 게 좋으니까 스테로이드 용량이 덜 들어간, 우리 뭐 많이 쓰는 얼굴에도 바를 수 있는 리도맥스 크림 혹은 이제 뭐 저용량의 여러 가지 스테로이드 크림들을 처방받아서 가져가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또 우리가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있어요. 안연고. 안연고인데 거기 안연고에는 염증약도 있고 항생제도 좀 들어가 있고 스테로이드도 약하게 들어가 있어서 뭐 눈에도 넣을 수 있는 약이기에 상처가 났을 때 안연고 가져가서 발라주시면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필요한 게 생각나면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. 음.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부부약입니다. 이제 어, 가장 먼저 중요한 거는 역시 뭐 어른들도 진통소염제죠. 뭐 타이레놀은 기본일 거지만 아까 말했듯이 타이레놀은 어, 진통 해열 작용만 있지 소염 작용이 없어요. 소염, 염증을 없애는 작용은 없기 때문에 저는 보통 우리 뭐 많이 쓰는 애드빌, 이거 미국 다녀온 친구가 선물해 준 건데 상당히 좋습니다. 어, 저희도 이제 누가 가면 꼭 부탁해서 한 통씩 사오라고 해서 요거를 좀 집에 어, 쟁여놓는 편인데 머리 아플 때, 아플 때, 이제 뭐 근육통 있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. 물론 이게 가져가면 좋지만 여기 이제 애드빌 리퀴드 젤 캡슐인데요. 없더라도 우리나라에도 이게 같은 똑같이 만든 약들이 약국에 어디 가든 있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뭐 탁센 이런 건데요. 그런 걸 동네 약국에서 사서 준비해서 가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 가족들은 다 비염이 있어요. 그래서 비염약을 챙기는 게 좋아요. 비염약은 뭐 의사한테 처방받은 항히스타민제도 괜찮고요. 약국에 가서 사시는 항히스타민제 다 뭐 이렇게 힘들 때는 잘 들으니까 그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마찬가지로 기침약. 뭐 기침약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 코대원, 코땡원 포르테 시럽. 이게 뭐 코프 시럽이랑 똑같은 거예요. 어, 이름만 다르고 이걸 챙겨가면 뭐 좀 잘 들을 수 있고, 어, 애기는 많이 먹이면 애가 좀 처질 수 있으니까 애기들도 많이 기침할 때 한 십 밀리리터 안쪽으로만 조금 주는 것도, 한두 번 주는 것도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시럽 포로 챙겨가면 도움이 참 될 것 같고요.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코대원 포르테 시럽은 기침 에만 효과가 있어요. 가래를 없애는 효과는 크지가 않아서 어, 보통 이제 가래약도 챙겨가는 경우가 좋아요. 가래약은 요 무테란 같은 성분의 가래약을 같이 가져가면 좋을 수가 있습니다. 협찬은 전혀 없습니다. 오늘 이거는 그냥 제가 쉽게 그냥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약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. 음.
그래서 보통 기침가래 있으면 두 가지 같이 먹으면 효과가 좋을 것 같고, 어, 두 가지 챙기기가 어렵다. 그러면 요즘에 이렇게 파랑색, 코대원 파랑색도 있어요. 마찬가지로 어른도 뭐 시네츄라 시럽 혹은 약국에 파는 기침약, 어, 사가시면 도움이 됩니다. 다음은 이제 위산역류가 심하고 속쓰림을 자주 하는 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제가 쭉 챙기는 위장약입니다. 특히 위장약 쪽에 속쓰림이 있을 때는 제산제를 챙겨야 됩니다. 요즘에는 여러 가지 식전에 먹는 제산제가 많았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식전 식후 상관없이 녹여 먹는 이런 제산제, 하루에 한 번 먹으면 제산제가 있고요. 요거 먹으면 상당히 효과가 좋고요. 그리고 보통 우리가 알지산 나트륨이라고 불리는 여러 가지 제약사 모두 많이 나오는 이렇게 짜먹는, 한 번에 짜먹는 위장약, 요것도 먹으면 속이 쓰릴 때는 상당히 도움이 되죠. 물론 이거는 치료 효과가 크진 않지만 먹으면 효과는 빨리 볼 수 있어요. 아, 그러니까 제산제, 뭐 짜먹는 거 이 정도 챙겼으면 좋겠고, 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소화 기능에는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요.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국에서 뭐 이런 속엔쿨 같은 거 여러 가지 종류가 많겠죠. 하나 사서 편하게 가셔서 소화가 안 되거나 체하거나 했을 때 먹으면 어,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우리가 동남아를 간다거나 배 타는 것도 오래 할 수 있고 호핑 투어, dolphin 투어 이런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멀미약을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. 보통 저는 이제 보나링 같은 거 챙겨 가는데요. 약국에 가면 보나링 스피드 액이라 그래서 아기들도 삼 세 이상의 아기들 먹을 수 있는 약이 있으니 참고해서 어, 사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그걸 하나씩 다 챙기다 보면, 챙기다 막 챙기다 보면 약통도 사가지고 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짐이 많아집니다. 짐이 많아지지만 마음은 편할 수 있어요. 가장 좋은 거는 이거 챙겨가는 거는 한 개도 안 먹고 재밌게 무사히 건강하게 돌아오는 것이 최고입니다. 음, 언제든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. 안 아프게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이번 여행 우리 아들들이 엄마 말 잘 들었으면 좋겠네요. 네, 잘 다녀오겠습니다.